내가 인천에서는 실버들한테는 유명 인사입니다. 아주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여기서 미군 작업복을 사다 입고 그랬습니다. 여기 애관 오십칠 년도에 천막극장으로 개관을 해가지고서 지금에 이르도록 어, 미림극장이 인천에서 개봉관으로 명성을 날리던 극장인데.
오늘도 출근길이 즐거운 조우길 씨. 언제나 그렇듯 멋진 빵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매표소 직원 장미자 씨, 관객이 이백 명을 넘어서자 흥이 납니다.
이십 분에 끝나면은 또 줄줄이 올지 몰라요. 이십 분에 끝나고 나서.
어서 오세요. 오래간만에 오시네? <laughs> 영어 점수보다 영화 점수가 더 많은 분들이라고요, 이분들이.
여가를 위해서 일주일에 한 두 번씩은 찾아뵙습니다. 여기 극장에 계시는 분들도 저희들의 얼굴까지 알 정도로 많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어려서부터 예 화수동을 살았어요. 그래서 옛날 미림극장을 아주 그냥 이십 대에서부터 다녔으니까 아주 오래 여기 너무나 잘 알죠. <laughs>
미림극장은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천막극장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는 평화극장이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 후에 이제 건물을 여기 이곳에다 짓고서 새로 짓고서 미림극장이라고 명명하고, 여기가 인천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개봉관으로 세월이 흐름에 따라서 멀티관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멀티극장이 생겨서 인천에 있는 단관극장들이 모두 문을 닫았어요. 그때 이천사 년도에 미림극장도 문을 닫았다가 아, 십 년이 지난 후에 오늘에 이르기까지 많은 노인분들의 안식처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아가 화요일이나 화요일, 수요일쯤 돼야 올 것 같아요.
응. 오늘 안 나오고?
예, 그래서 일단은 사주시는 분들한테 설명만, 설명 정도로만 주시기는 어렵고 좀 저희 여기 가- 붙여가면 될 것 같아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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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가서.
음. 저기다 붙여놓지 아쉽다.
네.
노인이나 젊은이는 물론 학생들에게까지 각 손님들의 취향에 맞게끔 이용을 잘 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미림극장에서 영화를 관람하면 할인권을 주는데 할인권을 받아.
저는 여기 오는 이유는 우리 어중간한 노인들 여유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집에서 무료하게 보내다가 여기 몇 번 왔는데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나는 젊음을 영화에 바쳤다. 그러나 은퇴 후 좌절이 찾아왔다. 그때 영화가 내게 다가왔다. 나와 같은 은퇴 세대를 위한 실버극장.
매점 담당 안정복 씨, 어르신들의 단골 과자를 소개합니다.
이거와 이런 거 어렸을 적에 즐겨 드셨던 거.
직원분들이 실버이다 보니까 장점이 참 많죠. 관객분들하고 가족이나 친구처럼 지내기도 하고요. 서로 배려하다가 보니까 관람 매너도 참 좋으세요.
잘라가지고 소리 안 나게 여기다가 옮겨 담아 드릴게요.
미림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 영사 생활을 한 지는 한 오십 년이 넘었어요. 여기 오시는 분들은 보통 나이가 뭐 칠십, 팔십 되시는 어르신들인데 이 서부 영화를 많이 좋아하세요. 있는 날까지 써주는 것만도 감사하게 생각하죠. 네.
직원들이 최현준 운영부장을 중심으로 모여듭니다.
미림극장 화이팅! 또 육십 년대죠. 시네마스코프 영화를 제작해서 이 렌즈가 두 개 있어요. 표준 렌즈하고 시네마스코프 비스타비전이라고 사 대 삼 사이즈의 영화를 돌릴 적에 이 렌즈를 사용하는 거고요. 어휴, 안녕하세요. 언제 오셨어요?
실버들이 귀가를 서두릅니다.
예. 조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그도 이제 하루 일과를 마무리합니다.
나와 같은 은퇴 세대를 위한 실버극장. 우리는 그곳에서 함께 울고 웃는다. 우리의 인생 이막은 또 한편의 멋진 영화다.